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제타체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제타체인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고가 육십일 점 영삼 케이, 최저가 오십팔 점 구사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 점 일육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타체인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타체인은 omnichain smart contract를 제공하는 layer one mainnet으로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연결하고자 합니다. 제타코인은 코스모스 에스디케이를 기반으로 하며 cross-chain 통신을 위해 관측인과 서명인을 운영합니다. 관측인은 외부 체인에서 발생하는 정보들을 취합하여 제타체인에 전달하며, 서명인은 외부 체인에 존재하는 제타체인의 계정들을 티에스에스 기능을 활용하여 탈중앙화된 형태로 관리합니다. 제타는 제타체인의 디지털 자산으로 transaction 수수료 지불, staking 및 위임 거버넌스 참여 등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제타체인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들을 연결하여 상호 운용성을 갖춘 mainnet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추후 제타체인은 티에스에스 및 omnichain smart contract를 기반으로 제타체인만의 cross-chain 생태계를 구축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제타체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하락 후에 회복하면서 보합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백팔십칠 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는 곳은 업비트입니다. 그 다음에 후오비, 오케이엑스, 비트겟, 바이비트 순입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위 거래소들의 상장이 돼 있지만 바이낸스는 아직 상장이 돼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 바이낸스 내 상장이 되는 순간 엄청난 급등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거래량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 거래량을 좀 끌어올리는 모습들이 좀 나와야지만 추가 반등 나왔을 때 안정적인 움직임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에 상장되고 나서부터 우하향으로 꺾였죠. 그러면서 이 구름대 돌파하지 못하면서 계속적인 하락 추세 이어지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름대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과 함께 구름대 안쪽으로 지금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라인을 지지해 주냐입니다. 이 라인 지지해 주면 반등이고 지지해 주지 못하면 하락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의 움직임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라인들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라인을 지지해주면 이런 식의 상승, 지지 못해준다 이런 식의 하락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저점 매수 찬스일 수도 있고 하락점 마지막 뭐 고점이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움직임 후에 다시 한번 반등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타점에서는 사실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 라인 돌파하면서 그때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 그만큼 이렇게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점은 바로 요런 구간입니다. 요런 구간. 이런 구간에 들어가는 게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리에서 섣부르게 들어갔다가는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조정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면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라인을 지지해 후에 반등만 나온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고점으로 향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장가까지도 충분히 상승만 나온다라고 한다면 두 배 이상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만큼 상당히 중요한 지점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코인들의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전략을 잘 세워야 되고요. 그 전략대로 움직여야지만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이렇게 급등 코인들 찬스를 놓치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제타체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제타체인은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제타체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